자, 삼 점짜리 분석은 단원별로 나갈 거고요. 단원은 큰 단원으로 대, 대단원으로 보시면 됩니다. 경우의 수와 확률 파트가 이제 먼저 나갈 건데요. 경우의 수에서 확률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거고, 뭐 번호로는 사 번에 가장 많이 나오죠. 확률과 집합의 관계, 그리고 앞에 쭉 이어서 총 네 문제를 수능에 나왔던 문제들을 할 거고요. 출제율은 마찬가지 구십 퍼센트인 거는 뭐 여기 있는 것처럼 구십 퍼센트인 거는 이천십칠 년도에도 나오고 이천십팔 년도 수능에 나왔던 구십 퍼센트고, 칠십 퍼센트는 이천십칠 년도나 이천십팔 년도 중에 한 번만 나온 것 중에서 한 번만 나온 것 중에서 모의고사에 자주 등장하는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마찬가지 이천십칠 년도나 이천십팔 년도에 한 번 나왔는데 모의고사에도 자주 언급되지 않았던 유형들은 이천십, 아, 출제율이 오십 퍼센트인 거로 할 겁니다. 됐죠? 뭐 삼 점짜리 첫 번째 확률과 집합관계에서는 뭐 당연히 확률의 기본 계산을 이렇게 풀 건데, 실제로는 뭐로 풀라고? 벤다이어그램 풀라고 했죠? 그 출제자가 물어보는 건 벤다이어그램 여기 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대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모든 값이 다 주어지게 되어 있다. 언젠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일, 이, 삼, 사의 총합은 일이다. 됐죠? 그걸 이용해서 나머지 것들을 구해주시면 된다. 그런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조건부 확률일 때 조건부 확률은 구하는 방법 알고 계실 겁니다. 뒤에 거 P분의 가운데 거 뽑아서 구부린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독립일 때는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다가 아니고 실제로는 확률이 일정하다라는 말이 더 중요하다. 그리고 독립이기 때문에 피에이랑 피에이 bar B가 일정하면 결국 피에이 bar B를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 있고 다음과 같이 독립의 성질이 나온다. 두 사건의 확률 A와 B가 함께 일어난 사건의 확률이 항상 두 사건의 곱과 같다. 이게 독립이고요. 중요한 거지. 제일 중요한 성질이고, 그 다음에 독립의 두 번째 성질은 A와 B가 독립이면 에이씨, A 아닌 것과 B의 여집합, B의 여사건도 모두 독립이다. 독립이다. 이거 기억해 주셔야죠. 그런가? 네. 문제 그냥 쭉 보시면 돼요. 많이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문제 풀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한번 더 확인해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어려운 것 같지 않고. 이천십팔 년도에도 모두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유월달, 구월달에도, 이천십칠 년도에도 유월달, 구월달에 모두 나와 있습니다. 그죠? 배반 사건은 뭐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경우의 수 공식입니다. 경우의 수 공식 순열은 뭐 사 피 삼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라고 계산할 수 있는데, 뭐 엔 피 사 그러면 엔 피 사 하면 어떻게 되는데, n factorial 빼 나누기 엔 마이너스 사 factorial로 계산할 수도 있어야 돼요. 그거 중요하다. 이런 거 변, 변형하는 거. 그래서 순열을 공식으로 정리하는 방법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순열에서 공식으로 정리한다는 게 무슨 개념이냐면, 순열과 조합은 모두 사실 무엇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걸 공부하는 거예요. 네, factorial로 보는 거예요. Factorial. Factorial은 모두 정리할 수 있다는 거를 꼭 가지고 계셨으면 합니다. 그잖아요. Factorial로 풀 수 있다는 거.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나중에 우리가 네모 빈칸 채우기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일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챙겨보시라는 거. 그래서 한번 잘 보시고 이거를 암기하지 마시고요. 자기가 직접 계산해 보세요. 자기가 직접 계산. 수를 집어넣어서 직접 계산하면서 그래서 그걸 factorial로 어떻게 바꾸면 되지를 연구하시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이거 반드시 지켜줘야 돼. 직접 계산하고 그거를 여러분이 factorial을 바꾸려는 연구 과정을 충분히 고민하면 이와 같은 변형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렇죠? 요거는 지금 이십이 번에 보통 출제가 된다. 이십이 번에 거의 이십이 번에 단골 메뉴로 출제되고 있고요. 네, 확인해 보시죠. 네, 보시면 이십이 번에 똑같이 나올 거예요. 하나는 combination, 하나는 중복조합이 나왔습니다. 어, 모의고사에도 유월달, 구월, 올해 구월달, 유월달, 구월달에도 모두 출제가 됐던 거고요. 음, 그 다음에 다음 거를 보셔도 똑같이 출제가 됐다는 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죠? 여기까지 문제 없죠? 네, 십칠 년도에도 나올 거야. 똑같이. 단 한 번도 빠짐없이 이십이 번이나 다른 문제, 기본 문제로 출제되기도 했습니다. 그죠? 네. 이십이 번 같은 경우는 거의 이 점짜리 같은 느낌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확률, 확률과 경우의 수와 확률에서 가장, 실제로는 가장 어려운 녀석이죠. 그리고 삼 번 녀석이 나왔는데, 경우의 수나 확률을 직접 계산하는 문제가 나와요. 뭐 조건이 나오겠지. 뭐 어떤 몇 명이 있는데, 뭐 주머니에 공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말이 나오고, 뭐 짝수가 되도록 하면, 뭐 사의 배수가 되도록 하면, 누가 반드시 포함되도록 하면, 적어도 어떻게 되도록 하는, 뭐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죠? 근데 그거는 실제로 삼 점짜리 문제로 나올 때는 그냥 단순한 순열과 단순한 조합을 기본적으로 이용하는 것만 나와요. 사건을 분류하는 능력을 많이 물어보거나, 아니면 그 사건을 직접 우리가 하나씩 나열하면서 경험을 통해서, 아, 이 녀석은 아, 순열로 풀어야겠구나, 이 녀석은 어떤 녀석을 판단해야겠다가 아니라 문제를 딱 보자마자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본 문제가 출제된다는 거, 그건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시험 보는 데에서 새로 추가, 추가되는 단어는 분할 개념이에요. 분할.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자연수 분할. 네, 자연수 분할. 이 자연수 분할이 추가돼서 자연수 분할이 자주 출제가 돼요. 기본적으로는 좀 챙겨두셔야 됩니다. 물론 사 점짜리는 중복조합이 출제가 잘 됩니다만 삼 점짜리는 분할이 출제가 잘 됩니다. 그리고 아주 기본적인 거니까 자연수 분할은 노가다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됩니다. 이거 꼭 챙겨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천십팔 년도에 뭐 출제율은 지금 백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한 문제가 나와 있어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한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도에는 두 문제나 출제가 됐습니다. 실제로. 음, 특이한 것 같아요. 이천십칠 년도는. 이천십칠 년도는 되게 많이 나왔어요. 하나는 경우의 수로 나왔고, 그죠? 보시면 알겠지만 하나는 경우의 수로 나왔고 하나는 확률 계산을 물어봤어요. 가장 기본적인 확률 계산과 경우의 수를 각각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각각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자, 그리고 십구 년도 올해 유월 달에 나왔던 문제는 상당히 길어 보이긴 하죠. 뭔가. 별로 어려운 문제 같진 않아요. 물론 십 번이니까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로 출제가 됐고요. 어, 유월 달에 또 쉬운 문제로 분할이 나왔습니다. 그죠? 분할. 자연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분할이 나왔고 이십사 번에 등장했습니다. 이십사 번은 뭐 괜찮아요. 번호가 봤을 때. 자, 마찬가지 이천십팔 년도 유월 달에 분할이 나왔어요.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그냥 경우의 수가 나왔습니다. 그죠? 음, 경우의 수 문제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유월 달에는, 구월 달에는 한 문제만 출제가 됐습니다. 확률로 출제가 됐네요. 이천십칠 년도는 두 문제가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또 분할이 나왔어요. 분할이 계속 나오는 이유는 얘기했던 것처럼 어, 새로 추가됐기 때문에 항상 삼 점짜리로 기본적으로 잘 나올 수 있다 확인해 줄 수 있고요. 나머지는 그냥 일반적인 순열이나 조합의 기본 문제를 가지고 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구월 달에도 마찬가지 두 문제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특이하게도 둘 다 확률로 냈다고요. 확률과 확률로 둘 다 냈습니다. 하나는 십이 번, 하나는 이십사 번인데 십이 번은 뭐 어렵게 냈다고 생각했는데 별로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이 문제 자체는 곱이 배수가 되는 거 별로 어려운 것 같진 않고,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보셔야 될 문제입니다. 물론 이제 이 다음으로 할 때는 어, 삼 점짜리 문제를 이제 뭐 추가로 할 때는 이제 올해 이때까지 봤던 역대 수능 문제 십이 년도 전까지는 안 볼 거고요. 십이 년도까지의 수능 문제와 뭐 교육청 그러면 평가 문제를 모두 모아서 다시 올릴 겁니다. 그건 이제 시월 달 돼서 할 거고요. 우리는 지금 삼 점짜리를 계속 돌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어, 추석 때 해야 될 게 뭐냐면 계속 반복해서 개념이 끊어지지 않게 계속 무한히 반복해 주셔야 돼요. 개념이 빠져나가면 안 돼요. 삼 점짜리를 하는 이유는 개념이 흡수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오케이? 네, 그건 좀 지켜주시고. 자, 마지막 이항정리야. 이항정리는 많이 어렵진 않잖아요. 그죠? 이항정리는 크게 유형 두 가지가 있어요. 분수꼴이랑 그 다음에 곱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분수꼴일 때는 지수가 주어진 문제가 있고 지수가 주어져 있지 않은 문제가 있습니다. 주어, 지수가 주어지지 않은 문제는 대부분 사 점짜리 문제나 어려운 삼 점짜리로 출제될 확률이 조금은 있어요. 어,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한번 보게 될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적당히 반띵하면 되죠. 언제 반띵하냐면 육 제곱이거나 팔 제곱이면은 반반 잘라서 삼 제곱, 사 제곱, 사 제곱 이렇게 자르면 돼요. 근데 이 녀석이 만약에 짝수가 아니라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 이 녀석이 오거나 칠이면은 그냥 적당히 하시면 돼요. 앞에 거 삼 제곱, 앞, 뒤에 거 이 제곱 하든지, 앞에 거 이 제곱, 뒤에 거 삼 제곱 하든지, 그건 자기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크게 문제 없을 것 같네요. 뭐 그렇게 녹음을 해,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곱꼴은 뭐 전개만 이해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여러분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문제를 별로 없어요. 문제는 이건 출제율 오십 퍼센트인 거 보시죠? 출제율 오십 퍼센트인 거 문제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이천십팔 년도에 나왔지만 이천십칠 년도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구월 달에는 여기 출제가 됐었죠. 얼마 전에 우리 풀이를 할 때도 봤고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유월 달에 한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보면 이제 이항 정리가 사 점짜리 빈칸 채우기 위해서 이항 정리를 이용하는 문제가 다 대부분 출제가 되다 보니까 이제는 삼 점짜리 문제로 크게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문제 자체도 많이 이제 더 이상 나올 것도 없고, 그래서 이 부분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